그 이월 사일 날 우리 부동산 공급 대책이 나왔습니다. 공급 대책 한번 살펴볼까요? 공급 부지 확보 물량이 이십일 년 올해부터 이십오 년까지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를 하면서 이제 물건을 공급하겠다는 건데요. 서울이 삼십이만 호라고 나와 있죠. 서울이 삼십일. 위례 신도시가 전체가 합쳐서 약 한 사만 오천 세대 정도밖에 안 돼요. 거기에 한 몇 배냐면은 일곱 배, 여덟 배 가까이 많은 거예요. 굉장히 많은 규모입니다. 이 자체가. 재개발 재건축은 핵심이 그겁니다. 공공이 직접 시행을 하는 정비사업을 만들었다는 거죠. 주민들에게만 맡겨놓지는 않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도심 공공주택사업에는 특화개발 사업을 실행을 해서 보면 같이 수용 방식을 하든지 토지주 우선 공급을 해서 끌고 나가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정부가 주도가 돼서 물건을 민간에게만 맡기지 않겠다, 이런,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소규모 정비 사업을 보면은 절차를 어떻게 어떻게 해서 소규모라도 빨리빨리 공급할 수 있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도시재생 사업도 물론 이렇게 했고요. 자, 이 내용을 포인트별로 좀 정리를 하자면은 이런 거예요. 기존에는, 기존에는 조합을 만들어서 개인들이 했는 어떤 투자 방식이 공공이 하는 거예요. 공공, 엘에이치공사라든가 에스에이치공사. 그리고 토지주에게 우선 공급하면서 사업 이익을 조합원에게 분배하는 그런 형태로 공공이 주도가 되는 게 성남에 이런 형태가 꽤 많이 있어요. 서울 전역에서 규모와 관계없이 아파트 짓게 허가한테 공공에서 리스크 떠안고 수익 중 일정 부분을 환수를 하겠다. 이것이 어느 정도 해결만 되면, 이것이 현실화만 된다면은 엄청난 물량이 들어오는데 핵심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우선 공급권 일 세대 일 주택에게 우선 공급을 주고요. 대책 발표일이 이월 사일이죠. 이월 사일 이후에 사업구역 내의 기존 부동산을 신규로 매입하는 경우 계약 체결자는 우선 공급권을 부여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개발될 것 같아 라고 해서 막 사가지고 투자를 막 하는 것들은 안 주겠다는 거예요. 이게 대책 발표 이후 지분변경 다세대, 그러니까 여기에 신축 다세대를 지었다? 그럼 그게 세대수가 몇 세대전 한 명만 주겠다는 거예요.
이걸 우선 공급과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전매 제한을 하고요. 기타 토지거래 허가까지 이 내용을 자세하게 보셔야 돼요. 단지 그냥 공급 대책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그래서 늘 변함없이 제가 세미나를 할 텐데 이번 주도 내일 모레 이렇게 세미나를 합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 김남현 팀장이 하는 십일 일은 상황을 봐서 제가 진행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직 그거는 미정이고요. 그래서 육 일, 칠 일 날 제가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세미나 접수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